안녕하세요. 여름 캠핑의 낭만을 꿈꾸지만 현실은 찜통더위와 싸우고 있는 캠퍼분들 주목. 밤새 뒤척이며 잠 못 이루는 열대야, 텐트 안 후끈함에 지쳐버린 캠핑의 추억은 이제 그만. 저도 수없이 경험했습니다. 낮에는 계곡물에 발 담그며 시원하게 놀다가도 밤만 되면 텐트 안이 찜질방으로 변하는 마법. 시원한 맥주도 분위기 좋은 랜턴도 소용없었던 그 밤. 아, 그냥 집 갈까? 이런 생각까지 들었다고요. 하지만 이제 제 캠핑 인생은 180도 달라졌습니다. 그 비결은 바로 이 녀석, 캠핑 필수템, 휴대용 미니 냉풍기입니다. 보이시나요? 이 작지만 강력한 존재감. 이 미니 냉풍기, 왜 제가 캠핑 필수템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냐고요? 이렇게 작고 가벼운데 어디든 쏙! 심지어 파우치에 넣어 다니기도 편해요. 무거운 에어컨은 꿈도 못 꿀 캠핑에 딱이죠. 미니라고 얕보면 큰 코 다쳐요. 시원한 바람이 팍팍 나오는 게 느껴지시나요? 더운 텐트 안, 갑갑한 차량 안에서도 순식간에 쾌적해집니다. 완충하면 밤새도록 걱정 없이 시원함을 즐길 수 있어요. 열대야? 이젠 안녕입니다. 밤에 잠 잘 때 시끄러운 소리 때문에 오히려 더 스트레스 받았던 경험 있으시죠? 이건 정말 조용해서 꿀잠 예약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텐트 안에서 꿉꿉함 없이 이불 덮고 꿀잠 자는 밤. 한낮에도 시원하게 텐트 안에서 휴식을 취하는 여유. 야외에서 바비큐 먹을 때도 얼굴에 송골송골 맺히는 땀 대신 시원한 바람. 심지어 차 안이나 사무실 책상에서도 나만의 에어컨으로 활용 가능. 정말 활용도가 무궁무진하죠? 캠핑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여러분의 여름을 시원하게 책임져 줄 거예요. 이번 여름 캠핑 더 이상 더위 때문에 망치지 마세요. 이 휴대용 미니 냉풍기 하나면 한여름 밤 더위 걱정은 끝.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제가 직접 써보고 너무 만족해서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이 제품. 더 자세한 정보나 구매를 원하시면 아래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유용한 캠핑 꿀템으로 찾아올게요. 안녕.